Rhino 기초 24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처 설명하지 못한 레일 도구들의 옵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two rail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죠. 먼저 육각형 하나 그리겠습니다. 육각형 하나 그리고 이 육각형의 모서리들을, 꼭지점들을 좀 눌러주죠. 눌러주고 이 녀석을 2D 스케일 복사 예 해서 적당하게 줄여줍니다. 레일 1, 레일 2 두 개의 레일이 완성됐네요. 그 다음 직선을 하나 그려주죠. 그 다음 이 녀석의 차수를 3으로 바꿔서 곡선이 될 준비를 합니다. 그 다음 perspective에서 이렇게 적당하게 불려줍니다. 이 녀석을 two rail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1 rail, 2 rail 이렇게 짠 하게 되면 자, 올록볼록하죠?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때 이 녀석을 평평하게 맞춰주려면 높이 유지 옵션을 씁니다. 이렇게 해서 높이 유지를 하면 단면의 높이가 유지가 되면서 two rail이 자연스럽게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단순 sweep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안쪽 레일, 바깥쪽 레일의 점의 개수가 같아야 하고, 그리고 단면은 열린 커브일 때만 가능했었죠. 이건 충분히 설명했었고요. 자, 단순 sweep을 하니까 어떻습니까? 높이 유지는 안 시켜줍니다. 그렇죠? 지금 높이 유지가 됐다가 단순 sweep을 하면 오호, 미리 보기. 그렇죠? 잠깐 또 제가 실수를 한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이게 높이 유지라는 옵션 이렇게 아셨고요. 그 다음 하나가 더 있어요. 자, 이런 병을 만들어 볼 텐데 병이 여기 있죠. 이런 병을 만들어 볼 건데 일단은 병을 만들려면 단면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어딘가가 연결이 되어 있어야겠죠. 물론 나중에 연결해도 됩니다만 겉면만 만들고 나중에 안쪽 면 또 간격 띄우기 해서 surface 간격 띄우기 해서 해도 되지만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그리고 이런 것들 얘를 만약에 간격 띄우기를 그냥 하게 되면 surface 간격 띄우기 해도 어떤 문제가 생길 거예요.
이런 꼬이는 문제가 생기죠. 이게 지금 느슨하게 하지 않음인 거죠. 커브 간격 띄우기는 그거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 해도 이렇게 됐는데 이제 느슨하게 예 하게 되면 막 이 안에서 꼬이게 되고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미리 그냥 적당하게 이렇게 처리하고 문제가 될 만한 것들을 그냥 점 지워버리시면 돼요. 하기도 합니다. 물론 더 부드럽게 하기도 하고요. 자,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건 two rail을 해보겠다는 거죠. 물론 two rail로 어떤 만들 수 있는 모양은 절대 아니지만 two rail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합니다. 자, two rail, rail 1, rail 2, 그 다음 단면 엔터 했더니, 자, 이제 높이 유지 옵션에 대해서는 알았죠? 자, 높이 유지가 자기 마음대로 체크가 돼 있네요. 평평하니까 달리 유지할 게 없긴 하겠지만 어찌됐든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건 여기 슬래시 추가입니다. 잠시만요. 이게 입이 갑자기 꼬여서 물 한 잔 먹었습니다. 자, 슬래시 추가를 설명할 텐데 이렇게 iso curve가 꼬여 있죠. 이제 생성될 모양이 대략 이런 모양이다라는 걸 미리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 상태에서 슬래시 추가해서 바로 잡을 곳 딱 해서 지금 여기 수직점 한번 해보죠. 수직점 여기 이렇게 바로 잡을 곳을 잡아줍니다. 여기서도 수직으로 또 하고 싶다 라고 했다면 적당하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실행 취소를 하면 하나씩 취소가 됩니다. 다시 합니다. 이렇게 해서 딴 했는데 마음에 안 들었어. 그러면 실행 취소. 이렇게 하시면 다시 뒤로 돌아가죠. 그래서 적당히 적당히 맞춰줍니다. 이렇게 iso curve의 배열을 자연스럽게 굴러가게, 꼭 기차 그 레일 그 나무 받침처럼, 이름이 뭐더라? 찾아본다는 걸 또 깜빡했군요. 침목이었나? 찾아봐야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렇게 이런 것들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거든요. 이런 iso curve가 이렇게 막 삐뚤어지고 막 겹쳐져 버리고 그러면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잡아준 후에 명령을 완성하게 되는 거죠. 이 정도면 됐다고 칩시다. 한번 더 할까요? 여기도 여기도 한번 그어주죠. 이건 좀 이상한데? 그래도 꼬이진 않았으니까 그거에 만족을 하죠. 자, 이렇게 적당히 잡아주고 엔터를 치게 되면 다시 이 화면이 나오고 여기서 확인하겠죠. 이렇게 하면 어디 꼬인 곳 없이 two rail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슬래시 추가예요. 자, 그럼 one rail에 대한 설명을 할 텐데, one rail은 어떤 설명을 해야 되냐면 여기 있는 load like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뭐 이렇게 뽀시락뽀시락 해서 병을 만들겠죠? 쪼물락쪼물락 해서. 자, 여기 좀 둥글게 해주고 싶으면 이때 물론 뭐 직선 하나 붙이고 이것을 필렛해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걸 한번 써보죠. 조정 가능한 curve blend. 자, 접선이죠. 지원 상태에 점 두 개가 있는 거죠. 여기서 뭐라고 하죠? Shift 키를 누르고 대칭을 선택합니다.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누르면 같이 눌러진다는 얘기입니다. Shift 키를 안 누르면 한쪽만 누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적당하게 맞춰줍니다. 그리고 확인하면 필렛보다 더 좀 예쁘게 좀 굴러가게 되죠. 자, 그 다음에 뭐 결합하시고 이렇게 병을 만들겠죠. 360도 대충 돌려서 이런 병을 만들게 됩니다. 원래는 뭐 이거 대충 뭐 쪼물쪼물 좀 하고 나서 이걸로 하려고 했는데 뭐 됐습니다. 이걸로 하죠. 자, 이걸로 뭘 할 거냐 하면 여기 나사산을 만들 거예요. 이때 쓰는 옵션이 load like 옵션입니다. 자, 이거는 point editing용 예제고요. 이것에 대한 설명은 이 영상 다음에, 이 영상 다 찍고 나서 다음에 할 겁니다. 자, 이거는 뭐 제품 하시는 분들도 이 예제를 좋아해 줬으면 좋겠네요. 뭐 어찌됐든 요거 나사산? 뭐 나사산이라고 하죠. 병 뚜껑? 뭐 그렇게 전 제목을 그렇게 했습니다만 뭐 어찌됐든 저런 걸 one rail을 이용해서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뱅글뱅글 도는 걸 그려야죠. 여기 이 녀석을 이용해서 나선을 이용해서 그리겠습니다. 일단 중심선 하나 그려주죠. 물론 뭐 그리드로 해도 되겠지만 개인적으로 그리드를 썩 좋아하지 않아서 <laughs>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왼쪽 클릭해서 축의 시작, 여기서 투영을 선택해 주시고요. 근처점 하겠습니다. 대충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놓고 한 세 바퀴만 하겠습니다. 피치는 뭐였죠? 피치는 일단 보죠. 피치는 이 꼭지점, 제일 높은 곳과 제일 높은 곳의 간격이 피치입니다. 자, 끝점이 있니? 4분점 잡히겠구나.
4분점. 지금 3.58. 이게 피치의 그 간격이겠죠. 아무튼 높은 곳에서 높은 곳, 이게 피치입니다. 다시 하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피치가 중요하지가 않죠. 회전수가 중요해서 회전수대로 했습니다. 물론 뭐 사람들마다 다르겠죠. 그 기준이 뭐 어떤 경우에 따라서. 자, 지금은 옵션 지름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탁 선택이 돼요. 하지만 반지름으로 되어 있다면 선택하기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여기까지 딱 그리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이때 모드를 지름으로 바꾸고 이 개체 스냅에서 뭐 근처점이든 끝점이든 잡을 수 있는 점들 다 선택해서 잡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죠? 이게 오른쪽으로 돌리면 감겨야 되잖아요. 그 방향을 맞춰줘야겠죠? 이렇게. 지금은 잘 돼 있는 거예요, 방향이. 하지만 방향이 반대라면 여기 역비틀기 예를 해서 반대로 하셔야겠죠? 이렇게 해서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제가 너무 넓은데 싶으면 누르면 돼요. 이렇게 적당히 누르고 이제 뭐 삼각형 하나 그려보죠. 삼각형 어디 보자. 이 녀석을 이용해서 변회수 3. 지금 뭐 커브 주변 그런 거 필요 없죠. 딱 여기에 있거든요. 얘가 이 코일 이름이 뭐더라? 나선이 딱 여기에 끝점이 여기에 딱 있죠. 여기가 어디죠? 여기 X축에 있기 때문에 그냥 그리셔도 됩니다. 자, 적당하게 뭐 더 나오게 하셔도 되고 여기서 위치를 잡아주죠. 뭐 적당하게 뭐 하셔도 되고. 자, 이 다음에 뭐 점 하나 그려 놓을게요. 여기에. 그 다음에 이 녀석을 그룹을 짓겠습니다. 그리고 회전 복사를 한번 하죠. 아, 저 아래도 하나 가야겠군요. 복사 끝점에서 끝점 이렇게 하시고, 제가 좀 너무 큰데 삼각형이. 아, 곤란한데. 뭐 어찌됐든 나중에 잘라버리면 되니까요. 아니야, 그건 아닙니다. 이게 나중에 끝을 밀어줘야 되거든요. 밀어줘야 되는데 이 녀석이 너무 커요. 적당하게 끝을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얘를 뭐 이렇게 하죠. 모두 삭제. 네, 이렇게 하고 다시 이 녀석을 그룹 지어주고, 네, 이 녀석 눌러도 문제가 생기는군요. 아, 뭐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 시간을 낭비하고 있군요. 이러면 안 되는데. 벌써 11분이나 지났는데 큰일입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다시 이번엔 트림을 써보죠.
그 다음 결합, 그 다음 그룹 해서 쑥 됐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됐죠. 자, 하나 복사를 하죠. 이렇게 해서 끝점에서 끝점으로. 그 다음 이 녀석을 90도 회전하겠습니다. 복사. 0점 기준이겠죠? 이렇게 한번 복사, 이쪽으로 한번 복사. 이게 끝에쯤에, 여기쯤에, 여기에 총 단면이 4개가 필요한 거예요. 여기에 얘를 좀 내리죠. 투영 끄고 right view에서 점에서, 아이고, 점에서 여기 지금 뭐 엄한 교차점이 붙으려고 그러네요. 여기 이쪽으로 내려면 딱 맞죠? 자, 얘도 점에서 여기 딱 꼭지점. 자, 이렇게 하면 네, 여기도 끝에쯤 뭐 시작하는 곳 2개, 끝나는 곳 2개가 되죠. 그리고 얘네들을 끝을 사라지게 할 거기 때문에 얘네를 쑥 집어넣어 줍니다. 자, 이렇게 단면을 집어넣었으니까 실행을 해 봐야죠. One rail을. 자, one rail을 한번 해 봅시다. 얘는 뭐 끝은 사라져야 되는 거, 그것 때문에 넣었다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시고요. One rail을 이렇게 레일 선택하고 단면 커브를 선택합니다. 차례대로 선택을 해주게 되는데, 자, 현재 이 상황을 자세히 보세요. 점하고 삼각형을 그룹을 지었었죠? 이 상황에서 엔터를 치게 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얘네가 지금 점하고 삼각형하고 같이 있어서 그럴 거예요. 그래서 얘를 그룹을 풀어주고, 이 점은 뭐 배열하려고 뭐 쓰고 버리려고 만든 거니까, 자, 일단은 그룹을 풀어주고 다시 해봅니다. 이렇게 레일 선택하고 단면 커브 차례대로 차례대로 잘 선택을 해주죠. 자, 이렇게 하면 명령이 실행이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해줘야 될 건 일단 여기 이 화살표의 방향과 화살표의 위치를 정렬을 시켜줘야 돼요. 뭐 seam을 정렬한다고 해야겠죠. 이렇게 해서 일단 꼭지점 부분이죠. 끝점 개체 스냅 꼭 켜시고, 얘도 저쪽 끝점에 맞춰주시고, 그 다음 얘도 여기 끝점에 맞춰주죠. 어디가 됐든 동일하게만 맞춰주시면 돼요. 그리고 화살표의 방향을 이제 바꿔야겠죠. 얘 바꾸고, 그 다음 또 얘 바꾸고, 매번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바꾸고, 그냥 또 누르면 안 바뀌어요. 다시 또 누르고 바꾸고, 아이고.
잘 안 잡혔군요. 반전, 그 다음 얘 꽁. 여기도 바꿔야 되는구나. 자, 반전, 이렇게 화살표의 방향도 맞춰줍니다. 그 다음 엔터 하게 되면 뭔가 된 것 같죠? 자, 처음에는 자유 형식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 뭔가 된 것 같을 텐데, 자, 딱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좀 틀어져 있죠? 이 자유 형식은 뭐라고 해야 돼? 자기가 나름 이 rhino가 생각을 해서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는 거겠죠? 이렇게 막 조금 이쪽으로 갈 땐 좀 틀어져야지 뭐 좀 되나 봐요. 얘는 또다시 틀을 땐 또 반대로 올라오게 되죠. 어찌됐든 이거는 지금 자유 형식입니다. 그래서 얘를 load like top 해놓고 미리 보기 이렇게 하면 네, 삼각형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딱 바르게 정렬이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Front 하게 되면 네, 좀 이상해지죠. Right에도 이상합니다. 그래서 여기선 top 미리 보기. 자, 당연히 도움말을 보면 이것에 해당하는 설명이 있습니다. 자유 형식은 뭐고 load like top이 뭐고, 여기 보시면 구성 평면에 대한 각도를 유지합니다. 그런 얘기죠. 꼭 읽어보시고 플레이 버튼도 눌러보세요. 자, 됐으니까 이제 확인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게 되면 끝에쯤 단면을 밀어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사라지는 뭔가가 만들어지게 되겠네요. 말이 좀 한국말이 이상한데 사라지게 된 거죠. 하지만 여기가 조금 뭐 자기가 보기엔 좀 어색한 것 같다 라고 했다면 이 끝을 점으로도 바꿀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지 않고 일단은 뭐 이거는 숨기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이 끝을 어떤 점을 하나씩 추가하죠. 끝에 일단은 이 삼각형을 잠깐 뭐 잠궈버리죠. 잠궈버리고 점을 하나 넣겠습니다. 끝에 점, 끝에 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죠. One rail, 그 다음 단면 커브 선택 점, 이게 있는데 점이 있으니까 점 그냥 찍죠. 이렇게 이렇게 점, 엔터. 자, 이제 또 맞춰줘야죠. 자, 얘는 뭐 위치는 비슷하니까 화살표만 바꿔주죠. 반전, 반전. 됐죠? 바깥쪽으로 화살표, 바깥쪽으로 화살표, 엔터 하시면 네, load like top 돼 있고 위에서 봤을 때 확인. 뭐 비슷비슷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끝이 이렇게 얘는 날카로워지죠. 이 녀석은 뭐 좀 갖고 놀기가 힘들어요. 끝이 저렇게 점에서 만났기 때문에 힘듭니다. 물론 뭐 얘 히스토리 되니까 뭐 또 차후에 만져줄 수도 있겠죠. 자, 일단은 그 전에 썼던 거 가지고 옵니다. 만들었던 거. 이렇게 하고 나서 얘를 잠긴 걸 풀고 이 녀석을 네, 결합을 한번 시켜주죠. 네, 결합이 된다. 합집합을 할 수가 있겠죠. 합집합 시켜주고 그 다음 이 녀석을 필렛을 줄 수도 있겠죠. 필렛을 주겠습니다. 가변 반지름 필렛 이렇게 0.3 한번 줘볼까요? 뭐 한번 해보죠. 잘 되나 안 되나. 됐으면 좋겠는데. 아, 컴퓨터가 힘들어합니다. 아, 안 되는군요. 안 되면 또 어쩔 수 없죠. 자, 이게 제가 좀 바보같이 만들어서 그래요. 왜 바보같이 만들었냐면 잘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갈 겁니다. 여기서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있죠. 자, 이 녀석을 다시, 아이고, 잠긴 거를 다 풀고 얘를 잠궈주고 이 녀석, 이 삼각형의 이 꼭지점 얘들을 좀 굴려줘 볼게요. 일단은 자, 여기서 살짝 꺼내고 다시 집어넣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왕 뭐 늦었죠. 처음 만들 때부터 굴렸으면 좋았을 텐데. 얘를 뭐 0.3mm, 0.3mm로 굴려보겠습니다. 0.2mm 아까 0.2 이렇게 해서 얘도 하고 그 다음 여기도 두 개가 있죠. 여기도 필렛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결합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네, 히스토리를 한번 먹여보죠. One rail, 그 다음 단면 커브 차례대로 잘 선택을 해주시고 점 같은 게 같이 안 잡혔는지 확인 꼭 하시고 그 다음 네, 저쪽에 돼 있군요. 근데 저 위치는 정렬하기가 좀 까다로우니까 저쪽 끝으로 다 몰겠습니다. 그래서 끝점. 그 다음 방향을 쟤만 바꾸면 되겠네요. 반전 이렇게 하면 네, 방향이 다 맞았습니다. 히스토리 기록 엔터. 그 다음 load like top. 네, 되는 거 확인했었으니까 top으로 가겠습니다. 확인 하고 잘 돼야 할 텐데 점원 취소하고 여기도 점원 취소하고 자, 잘 되는 게 확인이 되고 있죠. 이렇게 해서 front view에서 누르면 따라오게 되겠죠. 이렇게 싹 숨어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다음에 잠긴 걸 풀고 boolean union 합집합을 하고 이 상태에서는 네, fillet이 되겠죠. fillet이 되겠죠. 0.3mm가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래그로 짠, 확인하고 엔터. 네, 되는군요. 여기 아까는 얘가 날카로운 게 세 개가 만난 거잖아요. 여기도 날카로웠고 이 옆에도 날카로웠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rhino는 잘 안 들어갑니다. fillet이. 그래서 얘를 좀 처음부터 굴려주면 이렇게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또 뭐가 하나가 궁금해지겠죠. 이 녀석이 있으면 뚜껑도 있어야 되는데 뚜껑은 어떻게 하나 에 대한 내용은 네, point editing 시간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병 만든다고 아까 했었죠. 요거 이 뚜껑도 이렇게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 라이노 기초 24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 발음이 참 안 돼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